이 산에 인생이 바뀐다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이 산에 오르면 인생이 바뀐다. 바뀐다고요? 진짜로? 그래서 저는 이 산에 왔습니다. 바로 종, 남, 산. 중국 서안, 그러니까 예전엔 장안이라고 불렸던 그 도시. 황제도 살았고 시인도 머물렀고 무려 실크로드의 시작점이었다는 그곳. 그 한가운데 우뚝 솟은 산이 바로 이 종남산이에요. 여기는 그냥 산이 아닙니다. 유교, 불교, 도교가 사이좋게 공존하고요. 산속 절마다 역사가 살아 숨쉬고 돌 하나, 나무 하나에도 고대 문명의 숨결이 느껴집니다. 실제로 옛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. 종남산의 경치는 오악을 뛰어넘는다. 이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. 이 산 정말 예쁩니다. 조용한데 묵직하고 크게 말하지 않아도 뭔가 마음을 울려요. 여기 오면 괜히 시 한 수 읊고 싶어집니다. 당나라 시인들도 여기 와서 그렇게 감성 폭발했나봐요. 구름 사이로 비추는 햇살, 종남산의 물소리는 내 마음의 악보처럼 흘러가네. 어때요? 저도 시인처럼 보이나요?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산을 오르다 보면 내가 꼭 옛날 사람처럼 느껴져요. 그 수천 년 전 사람들과 같은 길을 걷고 같은 경치를 바라보는 거니까요. 게다가 여기선 뭐랄까, 시간이 천천히 흘러요. 도시에서 바쁘게 살던 내가 여기선 잠시 멈추게 돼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좋은 거 있죠? 그래서인지 요즘엔 종남산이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. 문화유산도 많고 풍경은 여전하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속 고향 같은 그리움을 건드리는 곳이거든요. 서안공항 벽에 있는 그림입니다.